7장, 사사기 7장 9절에서 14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 주었느니라. 만일 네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네 부하 부라와 함께 그 진영으로 내려가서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그 후에 네 손이 강하여져서 그 진영으로 내려가리라 하시니 기드온이 이에 그의 부하 부라와 함께 군대가 있는 진영 근처로 내려간즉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모든 사람들이 골짜기에 누웠는데 메뚜기의 많은 수와 같고 그들의 낙타의 수가 많아 해변의 모래가 많음 같은지라. 기드온이 그곳에 이른즉 어떤 사람이 그의 친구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꿈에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들어와 한 장막에 이르러 그것을 쳐서 무너뜨려 위쪽으로 엎으니 그 장막이 쓰러지는지라. 그의 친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더라. 아멘. 이제 기드온이 그 마음의 두려움을 극복하고 이제 어떻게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제 이 전쟁에 참여하는가, 이제 그 과정까지, 그러니까 기드온이 확신에 이르기까지의 과정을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다시 말씀이 임합니다. 진군하라는 거죠. 진군하라. 근데 여기서 그 밤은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10,000명 중에서 이제는 300명이 이 미디안의 이 10만 대군과 맞서 싸우게 된 그 밤이죠. 그러니까 10,000명에서도 이제 300명으로 줄어든, 그래서 바로 그날 그 밤입니다. 그 밤에 여호와의 지시가 떨어진 거죠. 일어나라. 그리고 진영으로 가라. 사실 이것은 불가능한 사명이지 않습니까? 뭐 3만 명이 지금 공격을 한다 할지라도 사실은 뭐 생사를 이렇게 생사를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300명이 10만 대군을 향하여 돌진한다. 뭐 이거는 불가능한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약속을 하시는 거예요. 네가 300명 데리고 공격하면 내가 저들을 너희 손에 붙이겠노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도 사실이고, 예? 뭐 하나님 말씀이니까 사실이죠. 그런데 300명 가지고 안 되는 것도 또 사실이죠, 사실은. 그러니까 둘 다 사실인데 모순입니다. 지금 이렇게 300명을 데리고 10만 대군을 향해서 돌진해라. 그럼 너가 이길 거다. 뭐 주신다는 게 그 얘기잖아요. 근데 그럴 때 아멘 뭐 이렇게 하고 한치 의심도 없이 갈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뭐 이 사람은 뭐 보통 믿음을 가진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기록될 만한 믿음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기드온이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습니다만 두려움을 떨쳐낼 수 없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실은 기드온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그 두려움을 이미 진즉부터 알고 계셨던 겁니다. 그러니까 근데 왜 하나님이 이렇게 아셨다라고 생각을 하냐면 그 뒤에 그 하나님께서 뭐 깜짝 놀라시거나 그것에 대해서 평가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그것을 여호와께서 이렇게 드러내십니다. 여호와께서 그것을 나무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렇게 두려움에서 떠나지 못하는 그 기드온을 이렇게 격려하시고 오히려 그 두려움을 제거해 주시는 내용이 이제 뒤에 있는 내용이지 않습니까? 바로 뒤이어서 그렇게 얘기하시거든요. 만일 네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이미 아신 겁니다. 혹시 뭐 이런 거죠. 혹시 네 마음속에 그렇게 두려움이 있거든. 이렇게 이 말씀을 통해서 지금까지 여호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 그러니까 이스라엘 군대를 계속 그 수를 줄여나가신 그 일련의 그 과정들, 이것은 바로 지금 기드온의 그 두려움을 지적하신 그 기드온의 그 두려움, 이 두려움을 고치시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하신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어떻게 해요? 그냥 기드온 마음속에 있는 것을 그냥 딱 까발리셔가지고 너 지금 두려움을 가지고 있지? 내가 너에게 이 적들을 내 손에 붙여줬는데도 넌 이렇게 믿음이 없어. 뭐 이렇게 나가시는 것이 아니라 숫자를 줄이고 줄이고 줄여서 300명을 데리고 10만 대군을 향하여 돌진해야 되는 입장에 있는 그 어떤 사람이 두려움이 없겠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마치 기드온 개인에게 있는 문제가 아니라 누구라도 두려움을 갖지 않을 수 없는 그 상황을 연출하셔서 기드온이 이렇게 수치감을 느끼지 않도록, 그리고 이렇게 당연한 그런 상황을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그러니까 말하자면 뭐예요? 두려워할 수 있는 상황이죠, 사실은. 그러니까 기드온 마음속에 있었던 그 두려움의 그 상황을 실제로 연출하시는 거죠. 3만 명을 데리고 있을 때하고 300명을 데리고 있을 때하고 완전히 다릅니다. 300명이면 우리가 가늠할 수 있지 않아요? 벌써 3만 명을 뒤에 두고 군사를 3만 명을 두고 있는 것과 300명을 데리고 있는 것은 뭐 완전히 다르죠, 느낌이. 그러니까 그 기드온의 마음속에 있었던 그 두려움을 사실은 현실적으로도 그렇게 더 크게 상황을 만들어 주신 거다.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고치시되 절대로 그 기드온을 고치시는 그 과정에 하나님과 기드온 사이에 다른 무엇이 끼어들지 못하도록 배려하고 계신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처방전을 내려주신 거죠. 처음에는 그 진영으로 쳐들어가라 이렇게 하셨던 것을 한 걸음 미루시고 한 박자 뒤로 늦추시고, 그렇게 두려움이 있거든 부하 한 사람을 데리고 가서 먼저 정탐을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정탐하러 내려가면 네가 가서 무슨 말을 듣게 될 거다, 그들로부터. 그러면 그 말을 듣고 나면 네가 힘이 생길 거다. 지금 여기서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그 후에 네 손이 강하여져서, 이때 뭐 네 손이 강하여진다는 것은 뭐 성령이 임하고 그에게 특별한 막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막 부어지는 이런 사건이 아니라 사실은 뭐예요? 두려움이 사라지는 거죠. 두려움이 사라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전년 전에 비해서 뭐 기드온이 한번 내려가서 정탐하는 거야 뭐 훨씬 훨씬 마음의 부담을 줄여주신 거죠. 그래서 기드온은 어쨌든 두려움의 문제는 남아 있습니다만 정탐은 갈 수 있죠. 뭘까? 뭔데 하나님께서 내가 가면 저들로 하여금 내가 저들의 무슨 말을 듣고 강하게 한다는 걸까? 반신반의 했을 겁니다. 그래서 여전히 불안감은 있죠. 그래서 조심스럽게 정탐을 갔습니다. 근데 가서 기드온의 눈앞에 펼쳐진 장면은요, 자신이 갖고 있었던 그 두려움의 실체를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이게 잘못된 게 아니죠. 내가 가지고 있는 두려움이 당연한 거죠. 지금 적들의 군사의 수가 아주 무수한 메뚜기 떼 같아. 그러니까 뭐예요? 아주 새카맣다 이 말이죠. 뭐 누워서 자는데 뭐 아주 새카맣더라 이 말이에요. 게다가 이제 낙타는 지금으로 말하면 뭐 탱크, 뭐 자동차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낙타는 해변의 모래와 같이 많았다. 그 기드온이 얼마나 낙심했겠어요. 이게 지금 하나님이 가기만 하면 거기에 가서 그들의 말을 들으면 네가 이렇게 강하게 될 거야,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내려왔는데 보니까 자기 생각에 맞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내가 지금 속으로 겁을 집어먹고 내가 지금 겁이 많거나 믿음이 없거나 이런 게 아니라 이 상황을 보니까 맞는 거잖아요. 아무리 생각을 해도 객관적으로 나는 지금 너무나 위험하고 아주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 게 맞잖아요. 눈에 보이잖아요. 아마 여기서 성경에는 기록되지 않았습니다만 기드온은 완전히 여기에서 전의를 상실했을 겁니다. 근데 거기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꿈이죠, 꿈. 바로 그 적진에 있는 미디안 진영에 있는 한 사람이 자기가 꾼 꿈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 보리떡 이야기를 하고 보리떡 하나가 굴러와가지고 장막을 밑에서부터 말아 올려가지고 무너뜨리더라는 거죠. 그런데 맨 끝에 가서 뭐라고 해요? 그게 뭔 줄 알아? 그러더니 그 친구가 야, 그거 그 보리떡이 바로 기드온이다. 이게 뭐예요? 기드온이 귀가 막혀 있으니까 적병의 귀를 열어서 하나님의 계시를 듣게 하는 거예요. 지금 이들이 꿈을 꾸고 그 꿈을 해몽한 이 이야기가 확실합니까? 아니면 여호와께서 직접 기드온에게 내가 너에게 저들을 네 손에 붙이겠다 하는 게 확실합니까? 이거는 해몽이에요, 해몽. 이 보리떡과 기드온을 연결시킨 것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거죠. 지혜를 주신 거죠. 꿈으로 하나님의 계시를 나타내신 거죠. 그런데 그 해몽한 그게 분명하고 확실합니까? 아니면 기드온에게 직접 나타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저들을 네 손에 붙이겠다라고 한 말씀이 확실합니까? 그럼 객관적으로 봐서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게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확실하죠.
그런데 기드온이 그 말을 듣는 순간 뒤에 이제 이어집니다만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용기가 생기는 거예요. 희한하잖아요. 상황은 하나도 바뀐 게 없습니다. 상황은 하나도 달라진 게 없어요. 금방까지도 이제는 그 10만 대군 앞에서 이젠 죽었다. 예? 이건 두려움이 아니라 이제 죽기를 각오해야 되겠구나. 이제 죽은 목숨이다. 이렇게 마음을 먹었던 기드온에게 하나님의 계시가 적병을 통해서 자기에게 들려집니다. 우리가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에 대한 의심이 들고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식어지면 우리의 마음속에 두려움이 들어옵니다. 두려움이 들어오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가 않아요. 믿어지지가 않아요. 이럴 때 하나님께서 지금 그 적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시를 대언하게 함으로써 기드온의 마음속에 있는 두려움을 뽑아내시고 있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얼마나 어려움들이 많습니까? 우리를 대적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고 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이제는 눈앞에 보이는 인생 100년이 끝이 아니라 이제 영원이라고 하는 무한의 시간 속으로 우리의 인생의 여정이 확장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죽음 너머, 첫 번째 죽음 너머에 있는 그 인생은 우리들이 지금 경험하고 있는 이런 인생의 연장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것처럼 미래를 살지 않아요. 더더군다나 우리가 살게 될 이 세상에서의 그 미래 그리고 과거, 이것의 연장선으로서의 영원한 삶이 아니에요. 그런데 늘상 우리의 마음속에는 우리가 경험한 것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 그것을 따라서 미래로 확장을 시켜나가고 그렇게 연장시켜서 우리가 우리의 내일을 보죠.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 그 영생을 사는 그 나라의 삶도 사실 우리의 현재까지의 경험에 의지하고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지식에 의지한단 말이에요.
우리가 믿음을 가져야 하는 이유가 바로 우리들이 살아갈 그 미래에 대한 정확한 지식을 주고 정확한 기준을 주는 것이 성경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 우리들의 불신앙이라고 하는 것, 이것은 우리 안에 다른 것들에 대한 믿음을 갖게 하는 거예요. 두려움은 믿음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을 믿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생각과 경험을 믿게 하는 겁니다. 믿음은 사라질 수가 없어요. 사람은. 왜요? 믿음은 우리의 의식과 같은 겁니다. 단지 죄로 인해서 우리가 아는 것이 이렇게 믿음을 통해서 아는 것과 우리의 경험과 지식을 통해서 아는 것이 분리되어 있습니다만 한 가지거든요. 우리가 우리의 살아있다면 의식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의식이 있다면 믿음도 있어요. 다만 우리가 믿음이 약하다, 믿음을 잃었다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 말씀에 대한 믿음이 식어지고 하나님이 아닌, 하나님 말씀이 아닌 다른 것들을 믿게 될 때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총량은 변함이 없습니다. 믿음의 총량은 변함이 없어요. 다만 믿음의 내용과 대상이 달라지는 것뿐이죠. 그래서 오직이라고 하는 말이 우리들에게 중요한 의미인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능력과 그 가치를 온전히 우리가 믿을 수 없다면 그것은 우리가 주님이 아닌 다른 무엇을 더 믿기 때문입니다. 나의 경험을 믿거나 또 나의 판단을 믿거나 또 이 세상에서 우리의 삶의 환경에 펼쳐져 있는 우리의 현실을 더 믿는 겁니다. 우리가 믿을 것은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을 것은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바른 길 갖고 그것이 아주 일직선인 것 같지만 우리 눈에 일직선으로 보이고 우리 눈에 바른 길로 보이는 그것은 이미 꺾여 있는 것이다. 마치 물속에 젓가락을 집어넣었을 때 굴절이 되는 것처럼 우리가 뭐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우리가 아무리 준비를 해서 열심히 해서 그렇게 극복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 오직 우리들이 믿고 따라갈 것은 성경입니다. 성경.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따라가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을 보면 그렇게 두려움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기드온을 설득하시고 기드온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참으로 진리이신 것을 깨우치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명예도 버리시고 하나님의 자존심도 버리시고 오히려 하나님의 말이 아니라 지금 싸워야 할 적을 통하여 하나님의 계시를 말하게 하심으로써 기드온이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확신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의 그 약속을 끝까지 누릴 수 있을 때까지 견디고 인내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심정적으로 또 우리의 이성적으로 믿어지고 이해되어질 뿐만 아니라 그렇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에게 확신을 시켜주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지금 당장 확신을 주시지 않고 여전히 내 마음속에 두려움과 불안감이 있다 할지라도 돌아서거나 중도 포기하고 벗어날 것이 아니라 끝까지 믿음의 인내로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또 그렇게 하나님의 승리를 위하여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을 확신할 수 있을 때까지 포기하거나 물러서지 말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저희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인내하셨던 것처럼 저희들 또한 하나님이 저희들의 마음에 확신을 주실 때까지 믿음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저희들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